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샌드위치. 유명 인사들도 예외는 아니라고 합니다. 유명 인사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강사님의 강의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샌드위치 좋아하세요? 저 역시 샌드위치 참 좋아합니다. 아침이나 아니 좀 바쁠 때, 왠지 좀 여유를 부리고 싶을 때 샌드위치 생각나죠? 우리나라에서 이 소풍 갈 때 야외에서 많이 먹는데요. 저 역시 어렸을 때 어머니가 이 계란하고 감자로 만들어진 샌드위치 먹고 감격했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샌드위치가 그렇게 흔하지 않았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저한테도 샌드위치는 추억의 음식이네요. 사실 샌드위치 이거 전 세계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음식입니다. 아유, 겨우 샌드위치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혹시 앨비스프레슬리 샌드위치라고 들어보셨나요? 앨비스프레슬리. 구렛나루 길게 기르고 기타 들고 로큰롤의 황제라고 불렀던 그런 사람인데요. 1970년대 전 세계에서 유명했던 팝스타였죠. 슈퍼스타였습니다. 지금 싸이보다 훨씬 더 인기가 높았고요. 이런 엘비스 프레슬리가 자주 먹었던 샌드위치가 바로 앨비스프레슬리 샌드위치입니다. 빵에다 땅콩 버터를 듬뿍 바르고요. 그 위에 바나나 조각을 얹고 또 그 위에다 큼직한 베이컨 한 조각을 올라서 빵으로 싸먹는 거죠. 듣기만 해도 이 살이 마구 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땅콩 버터에다가 베이컨에다. 그런데요, 이 샌드위치 좋아한 유명 인사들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이 마이클 블룸버그라고 들어보셨죠? 전 뉴욕 시장입니다. 이분이 자기가 죽기 전에 마지막 먹는 음식을 선택을 할 수가 있다면 난 바로 앨비스프레슬리 샌드위치를 먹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빌 클린턴이 누군지는 다 아시죠? 미국 대통령이었던 클린턴 대통령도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땅콩 버터에다 바나나 잼을 바른 샌드위치였다고 합니다. 대체 샌드위치가 뭐라고 이 미국을 대표하는 유명 인사들이 하나같이 땅콩 버터에 바나나 조각을 얹은 샌드위치를 좋아한 걸까요? 사실 이 앨비스프레슬리 샌드위치는 대표적인 미국 서민들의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된장찌개 같은 거죠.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일부러 아, 나 서민 음식 좋아해요 하는 식으로 말하는 걸 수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 어렸을 때 그 사람들이 정치인이 되기 전에 평범한 시절에 먹었던 고향 음식에 대한 향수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를 비롯해서 빌 클린턴 대통령, 마이클 블룸버그 전 시장이 모두 서민 가정에서 태어나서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 입지전적인 인물들이었거든요.
그런데요, 아무래도 저 샌드위치는 조금 먹기가 좀 부담스러울까요? 땅콩 버터에다 거기다 또 바나나라고 하니까 느끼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요, 클럽 샌드위치라고는 들어보셨나요? 빵하고 빵 사이에 닭가슴살이랑 베이컨, 토마토, 상추 등을 넣어서 먹는 샌드위치인데요. 우리나라 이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면 아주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클럽 샌드위치도요, 유명 인사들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았던 음식입니다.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세기적 로맨스의 주인공. 사랑하는 여인의 지지와 도움 없이는 국왕으로서의 무거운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없기에 왕좌에서 물러나겠다는 연설과 함께 영국 왕의 자리를 내놓은 사람, 에드워드 8세, 바로 이분이 정말 사랑했던 여인 심프슨 부인이 평소에 즐겨 먹었던 음식이 바로 클럽 샌드위치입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샌드위치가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사실 샌드위치는 먹기에 편리하고 또 간단한 음식인데요. 빵에다 얇은 햄이나 치즈 아니면 땅콩잼이나 과일잼을 바르고 채소를 넣어 먹으면 끝. 그렇죠? 먹기에도 간편하고 가난한 사람들로부터 왕과 대통령, 팝스타, 우아한 귀부인까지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음식이 바로 이 샌드위치입니다.